수원 전세 사기 의혹 사건과 관련해 경찰에 접수된 피해액이 500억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임차인들은 예상 피해 규모가 1,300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수원뿐만 아니라 대전에서도 대규모 전세 사기 피해가 잇따르자 정부는 무기한 단속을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원 전세 사기 의혹과 관련해 임차인들은 예상 피해액이 1,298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수원 전세 사기 피해자 대책위는 임대인 정모 씨 일가의 개인, 법인 소유 건물이 52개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수원에 44개, 화성 6개, 용인과 양평에 1개씩입니다. 대책위는 대부분 건물이 근저당 금액이 높아 보증금을 예상 피해액으로 환산했다며 확인 중인 건물까지 더해지면 피해액은 더 커질 전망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정씨 일가와 관련해 경기 남부경찰청에 접수된 피해 액수는 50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고소를 당한 사람은 정씨 일가 3명을 포함해 임대인 4명과 부동산 중개 관련자 등 모두 26명입니다. 이렇게 대규모 전세 사기 피해가 잇따르자 정부는 엄정한 단속을 기한 없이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7월부터 범정부 차원에서 벌여온 전세 사기 전국 특별단속 기간이 연말 종료를 앞둔 가운데 무기한 단속에 나서겠다고 공언한 것입니다.
전세 사기 근절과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을 위해서 모든 역량을 결집해서 엄정한 단속을 기한 없이 지속할 계획임을 말씀드립니다.
피해자에 대한 지원도 확대됩니다.
지능적이고 조직적인 범죄로 다양한 피해 사례가 전국 각지에서 발생하고 있는 만큼 전세 피해에 대한 상담 역량을 한층 더 보강하는 한편 그동안 취약한 점이 드러나고 있는 다가구 임차인 등에 대한 맞춤형 지원 방안도 면밀히 검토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원 전세 사기 피해 임차인들은 선구제 후회수 방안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 최근 야당이 임차인들의 요구를 담아 전세 사기 특별법을 개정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가운데 실제 시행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